이쪽에 울릉도랑 독도 있는데 구경 가보시겠어요?
<laughs>
울릉도랑 독도?
울릉도요? 이거 들어가면 나올 수 있는 거죠?
어. 아, 힘들어요.
저 수영하다 뒤지는 거 아니죠?
힘들어요. 아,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요.
<laughs>
저 울릉도
음.
자기장 멀리 떠버리면 우리 답이 없는 거야.
<laughs> 어. 오케이. 여기 가볼래요?
응.
<laughs>
<laughs> 가봅시다. 가봅시다. No.
음, 오케이.
아이, 왜, 왜, 아! 너 왜 걷니? 뛰라니까. 어, 뭐야?
오, 어디, 어디 말투입니까? 닮고 싶다.
와! 멋있는 거다. 소드 오프. 왜요?
샷건인데요?
군용조끼, 어, 레벨 사. 슈퍼 점프석 안.
총 조합이 굉장히 히스렉인데
네? 저요?
탄 종류를 아시나요?
그냥?
실탄이 뭔지 아시나요?
I don't know. 장전해. 아니, 장전을 못하네?
뭐 하는 거죠? 개농잔치인가? 프로기는 버려. 차가 먼저야.
와, 이렇게 난 버려지는 건가?
<laughs>
이 세상 믿을 친구 하나 없다더니.
어,
와, 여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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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폐차요?
아니네?
폐차 말씀하신 거죠?
시발. 아, 총알 먹고 싶다. 나 여기 넘어갈래. 오케이.
어, 글라이더가 보이는데?
프라이팬.
프라이팬 주웠다고요? 버려야지.
네. 버려요?
오, 씨포. 여기 또 굉장히 재밌는 게 있죠. 글라이더라고 있는데 이거 한번 타보실래요?
어, 나 그거 알아. 기름 있어요?
연료가 없다. 연료가 없다.
<laughs> 지랄맞구만.
당신은 나의 동반자. <coughs>
<laughs> 노래, 노래하시다가 나가겠네. 유당, 유당감 넘실했네.
<laughs> 예, 강 나왔죠. 이야, 파밍하세요.
뭐야, 이게.
<laughs>
어메, 이게 뭐야. 환장하겠네. 오,
아, 파밍하고.
개머리판은 뭐니?
예? 장모님이요?
장모님?
장모님이에요? 갑자기?
갑자기요? 장모님? 나 장모님 없는데?
아, 소형기 쓰세요.
어, 이거 문짝이었네.
혹하게요? 가지가 운전해보세요. 오! 원, 투, 쓰리. 잠시만. 아, 살았다. 어린이 유람단을 단을 나왔다던 그는 실력이 예사롭지 않아.
아,
유랑단. 어, 글라이더다.
이거 만들, 아, 뭐, 저 안 보고 계시면 안 될까요?
선생님?
안 보고 계시면 안 될까요?
선생님? 이거 머리 쏴버려 그냥? 아니, 이 면봉 좀 보고 있을게요. 면봉 때려야 될 것 같아 조만간.
<laughs>
이거 지티에이 아니거든, <laughs> 아니거든요?
좀 멀리.
<laughs>
기름통 있어요. 기름통도 주십시오. 아, 스펀지 분들 지금, 아! 사배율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수직 손잡이. 어?
아, 알겠어요.
팔 배율 있어요. 팔 배율.
와, 가지러 갈게요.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오케이. 요요요요 요요요요. 만남의 기쁨도 이별의 아픔도 짜라짜라짠. 와, 이쁘게 생겼다. 어떻게 하지?
일단은 붕대가 너무 많은데?
붕대 몇 개 있어요?
붕대요? 이십오 개요.
좀 버리세요. 뭐야 저거? 차가 저쪽에 있네.
아, 뭐야, 이거 하다카즈잖아. 아, 달려야 된다. 이쪽 방향으로. 누가 운전할 거예요? 제가 운전할까요?
그래?
아니,
오!
네, 저 그냥 옆에 탈게요.
자, 운전하시다가 절대로 박으시면 안 돼요.
저, 오!
박스에는 아, 개 아파 미친.
아니, 나무에 왜, 박, 왜 박아주는 거죠?
이거 한 번씩 긴장감을 유도하기 위해서 한 번씩 박아주는 거고요.
왜죠? 박스에 박, 어, 이 택시 아저씨 좀 이상한데?
도망가자.
저쪽, 저쪽! 잠깐만. 왜 이렇게 쫓아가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나무에 총 방향으로 들어가냐?
잠깐만. 도망가야 돼.
여기서 세워봅시다.
여기서 세우고 총소리 난 쪽을 쪼아볼 거예요.
저, 제, 지금 제 캐릭터가 충격을 먹었는지 걷거든요?
네. 발견.
어, 나 왜 아파하지? 이건 어떻게 하신 거예요?
하나 컷. 하나, 하나, 하나 컷. 한 마리 죽임. 개꿀. 제가 킬을 뺏었어요. 잘했죠?
네, 참 잘했어요.
빡쳤겠죠?
저쪽이죠? 저 폐건물.
조심, 조심.
저쪽.
확인. 어! 한 발 맞추고.
와, 개 잘해. 개고수다. 저런 고수와 같이 할 수 있어서 참 좋다. 근데 어딨어요?
아, 비 맞았고.
아, 이거가. 어메! 아, 어디, 어디, 어디?
아, 전낙차.
어딨어?
뒤에, 뒤에, 뒤에.
어딨어? 아, 저기 있네.
뒤에, 뒤에, 우리 뒤에, 우리 뒤에, 뒤에. 우리 뒤에 있다고, 뒤에. <laughs> 뒤에 있다고요.
아, 왜, 왜, 왜 이래, 나?
뒤에 있다고요. 피 채우세요.
네.
피 채우고 도망가야 돼요. 너무 나댔구나.
어디지요?
네, 피 채우세요. 이리 오세요. 그리고
어, 씨발.
연막 까드릴게요. 조심하면서 일, 이쪽으로 오세요. 연막 쪽으로 오세요.
연막 어디 있는데요? 연막이 안 보이는데요?
여, 연기 피어오르는 쪽.
아!
엎드리세요. 엎드리세요.
엎드렸어요. 근데 안 보여요. <laughs> 내가 안 보이는데?
피 채우세요.
어, 씨발. 저 새끼 존나 잘 쏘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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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못 채웁니까? 차 타.
와, 누워, 누워서도 사용 가능. 개꿀잼.
네, 피 채우고 바로 차 타세요. 도망갈 거예요.
픽업.
런! 자, 여기서 파밍하고 가고 싶은데?
여기 사람이 있을 것 같아. 날 뒤질 것 같고.
있어도 파밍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우리 차가 있기 때문에. 근데 힐템이 없어가지고.
어, 왜 이렇게 힘겹게 올라가니?
근데 사람이 왔었네. 도망갑시다. 문 열려있는데?
왜, 왜 저 버리고 가요? 어디 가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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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 갈아타죠.
나 되는데요, 내가?
차 갈아탑시다. 기름이 없어가지고. 차 이거
달려. 달리라고.
차 바퀴 터져있네? 어떤 새끼야. 아, 이거 기름 없네. 누가 타고 버린 거네. 개망.
저 곧 죽을 것 같아요.
음.
안녕히 계세요.
에? 템 없나요? 회복템?
네.
아까 다 썼구나.
아, 회복해?
어, 됐어 됐어.
됐다.
가자. 가.
어, 나 왜 자꾸 꺼냐고.
빨리 달리세요. 저쪽으로. 어, 저 멀리 달린다. 저 멀리 두 명 달리고 있어요.
어디요?
저 멀리.
네.
보이죠? 보이죠? 뛰는 거? 그냥 쟤네들이랑 싸우고 죽어버릴까?
아니요. 그건 싫은데요. 아, 킬! 오케이. 오, 뭐야? 왜 날 쏴? 개새끼들아.
큰일 났다. 거의 다 왔는데 회복템이 없어 죽겠네 이거. 쟤네 어디 갔지? 밑에 내려갔어요?
네. 어, 씨발놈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아! 개고, 개오바지.